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 리뷰하고 있고요. 이번에도 역시 이야기할 기업은 소파인데 삼 편에 올렸던 영상이 멤버 리워드 관련한 거였어요. 어, 앱을 실행시키거나 무언가 고객이 그 어플상에서 액션을 취하면 그에 대한 보상을 주는 거고, 그 보상이 포인트로 지급이 돼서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리워드였거든요. 근데 이번에 다룰 건 신규 고객 확보를 위해서 아예 현금으로 리워드가 지급이 되는 어, 고객 유치하는 전략과 정책을 알아볼 수 있는 거라서 소파이가 계획적으로 적자를 내고 있는 상태일 거고, 어, 중요한 건 결국은 가입자 수, 그러니까 사용자 수와 매출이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은 영상입니다. 네, 역시 분석이라기보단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넓힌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가볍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보여드렸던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사용자 수가 쭉쭉 늘고 있는데 이걸 늘리기 위해서 소파이가 취하고 있는 전략이 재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재투자는 제가 이걸 찾으면서 계속 드는 생각이 어, 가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되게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그 리스트를 쭉 보여드리면 요거는 소파이 인베스트인데요. 천 달러를 입금하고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오십 달러만큼의 네, 주식을 준다고 해요. 그러니까 토스에서도 하고 있는 것 같은, 네, 뭔가 토스의 서비스를 가입하면 네, 주식을 주는 그런, 어, 이벤트가 있었죠. 네. 근데 이게 리워드가 금액으로 보면 거의 오 퍼센트거든요. 그러니까 꽤 많이 주는 네, 상황인 거고, 요거는 개인 대출인데요. 금리를 확인하면 십 달러를 일단 주고요. 그리고 실제로 대출을 실행하면 삼백 달러를 줘요. 그래서 총 삼백십 달러의 리워드가 있는 셈이고요. 요거는 학자금 대출입니다. 역시 조건은 똑같아서 삼백십 달러를 받는 조건이고요. 요거는 비트코인 관련된 건데 거래를 하면 십 달러를 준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비율로만 보면 정말로 많은 금액을 리워드 해주는 셈인 거죠. 네, 그러니까 이용 금액 대비해서 나머지는 뭐 대출을 실행한다는 게 뭐 만 원, 이만 원이 아니니까. 근데 이, 어, 비트코인 관련된 건 꽤 많은 금액을 리워드 한다고 볼 수 있고, 여기 보시면 요건 referral인데요. 어, 회원 가입할 때 추천인 넣는 거 있죠. 네, 그걸 하면 나도 십 달러를 받고 상대방도 십 달러를 받는 구조입니다. 네, 그러니까 어쨌든 이것만 봐도 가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고, 네, 이게 만 원이나 주는 거니까, 네, 물론 우리의 만 원과 그들의 만 원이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되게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는 셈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네, 요거는, 어, 소파이 머니인데요. 어, 그 월급을 받는 날짜가 아마 정해져 있, 있잖아요, 모두들. 그래서 그, 그 월급 날짜보다 이틀 다 빨리 받게 하는 서비스예요. 그러니까 어, 개인의 신용도를 좀 보겠죠. 근데 그 서비스를 이용하면 네, 백 달러를 준다는 이벤트인데, 그러니까 대부분의 서비스에서 이런 전략이 있습니다. 소파이 머니 여기 있죠. 그리고 소파이 인베스트 있죠. 그리고 여기 소파이 네, 어, crypto, 네, 비트코인 투자 관련한 거 있죠. 그리고 referral 회원가입에 대한 거 있죠.
요거는 대출에 관한 거죠. 그러니까 소파이의 대부분의 서비스에서 이렇게 고객 확보를 위한 정책을 펼치고 있고 그 결과 이런 가입자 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흑자가 안 나는 건 네, 계획되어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가입자 수를 늘리는 게 최우선이다라는 어떤 소파이의 네, 운영 전략을 볼 수 있고, 조금 더 중요한 건 이게 소파이 credit card인데 제가 이거 계속 한다고 말만 하고 안 올리고 있는데 진짜 어, 금방 올리겠습니다. 앞으로 아마 소파이 영상만 올라갈 것 같아서 네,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자료를 더 많이 모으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소파이 대출이나 저축을 활용하고 있- 어, 쓰고 있다면 이 퍼센트를 캐시백 받을 수 있는데 연회비가 없고 무제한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꽤 좋죠. 저는 이런 카드를 쓰고 있지 못한 것 같아요. 제가 쓰고 있는 카드가 혜택이 이만큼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걸 쭉 보다 보니까 왜 이렇게 많이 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가입만 해도 뭐 만 원 주고 뭐 삼만 원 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줄까 어, 생각을 했는데 경쟁사의 카드를 보고 좀 이해가 됐어요. 요거는 어, 비트코인 카드인데요. 성격은 조금 다릅니다. 네, 그렇지만 이 소파이가 어, 리워드 옵션 중에서 암호화폐로 교환할 수 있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교집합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이 카드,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퍼센트의 캐시백을 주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네, 일 점 오 퍼센트라고 돼 있죠. 그리고 비트코인 보너스를 보상으로 칠백오십 달러를 준다고 하는데요. 이게 어떤 달성 조건이 분명히 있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, 소파이의 이 퍼센트가 어, 타사 대비 뭔가 엄청나게 많이 주는 느낌은 일단은 아니고요. 다른 것도 비교해드리면 요거는 네오뱅크라는 곳에서 나온 카드인데 어, 월회비가 있습니다. 네, 월회비가 뭐 삼 달러, 팔 달러 이렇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최대 캐시백이 사 퍼센트, 오 퍼센트, 육 퍼센트쯤 되거든요. 어, 최소가 일 퍼센트고요. 요걸 비교했을 때 물론 월회비가 있고 연회비가 있겠지만 어, 제가 비교했던 다른 카드들과 보면 소파이가 되게 파격적으로 뭔가 혜택을 더 많이 주고 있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. 그러니까 어, 비슷한 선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 거라고 느낌을 받았고요. 요것도 비트코인 관련된 카드인데 보시면 이 퍼센트의 혜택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소파이가 이렇게나 뭔가 많이 혜택을 주고 많은 투자금을 쏟고 있는 이 금액, 어, 이 시장이 굉장히 치열한 시장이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 고객을 확보할 수 없는 상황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, 어, 현재 소파이가 하고 있는 이 가입자 수의 증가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선 어쩔 수 없이 살아남기 위해서 네, 투자를 계속해야 하고, 어, 다들 아시겠지만 소파이는 이 financial 부분이 계속 성장을 해야 하거든요. 대출보다 앞으로의 전망이 높아져야 하는 건 이 금융 쪽이다 보니까 이 부분의 투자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정리하자면 저번 영상에서, 저번 영상에서 했던 얘기 조금 네, 더 하자면 네, 어, 활성 사용자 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방법으로 이런 리워드를 계속 지급하고 있고요. 경쟁이 꽤 치열하다 보니까 비용을 써가면서 고객을 유치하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, 이게 제 생각에는 계획된 적자이고 어, 앞으로도 계속 고객을 확보하는데 집중을 할 거다 보니까 어, 투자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어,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물론 다른 지표 물론 더 중요한 게 많겠지만 제가 볼 때 포인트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가입자 수다. 네, 가입자 수가 얼마만큼 빠른 속도로 증가하느냐가 소파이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어, 이번 사 편 그 고객 확보는 여기서 마치고요. 어, 오 편, 육 편 계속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주말 보내세요.